김현철 씨, 팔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입니다.
네네. 음. 어허.
근데 이 사진은 언제 찍은 사진인가요?
아,
이거 완전히 애, 애들 사진인데?
스물여섯 정도.
와, 스물여섯 대 사진이에요.
야, 아니 근데 말이죠. 이게 지금 면허증 이렇게 보니까 저기 애들 소꿉놀이 중에서 요즘 조금 뭐 좀 비싼 거는 뭐 이렇게 면허증도 발급해주는 뭐 이런 소꿉놀이가 있어요.
아, 체험하고 이러면.
어, 그러니까.
맞아, 맞아.
이게요, 그저, 저 이종도 아니고 일종이에요.
와, 그러네.
이 얼굴에 일종을 딴
일종이네, 진짜.
트럭 못 내는 거 아니야, 트럭.
거예요. 트럭을 못 내는 거예요, 일종이면.
야.
이건
일종은.
어.
내가 봤을 때 차복을 가다가 운전면허증 내면은 분명히 아마 경찰이 이거 위조로 볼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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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 어, 이거는 국가기술 자격증입니다.
아, 컴퓨터 그래픽.
예, 예. 김현철 씨, 컴퓨터 그래픽
야, 아니, 이
이거
운용기술사.
사진은 뭐야? 이거 언제 찍은 거야, 이거는?
아, 이거 언제 거예요? 이거.
아니, 이거 옆에 봐봐, 옆에.
이거요?
어, 저기 살이 좀 많이 쪘네.
어, 야, 이거 뭐야?
<laughs> 이건 언제입니까?
야.
스물한 살 때인데요.
스물한 살 때. 야, 이거 진짜 초, 초인이다.
한창 스트레스 받을 때. <laughs>
어. 초등학교 삼, 학년이네.
야, 우량아, 우량아.
애 좋아하는, 아니요, 먹을 걸 좋아하는.
어, 엄마들이 많이 먹여가지고.
아니, 그래서 사실 말이죠. 이게 지금 이것만 없으면 완전 무슨 운전의 신동, 그다음에 컴퓨터 그래픽 신동, 그잖아.
신도 저기 천재, 천재.
그잖아. 어, 천재 아니야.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이거 땄다 이거 아니야. 어? 면허 신동 뭐 이런 거 아니에요.
정말.
아. 아니, 근데 지금 보니까 이때 이때에 비해서 지금 늙었네.
네.
얼굴 늙었어.
세월은 어쩔 수가 없어요.
그죠?
에?
<laughs> 세월은
세월은 어쩔 수가 없어.
어, 세월호 어쩌 아, 진짜 늙었어.
어쩔 수가 없어요.
늙었어. 그잖아요. 야.
잠깐만요. 이게 스물네 살 때라고요?
스물한 살 때.
스물한 살 때. 야, 정말 최고다. 어.